오늘은 듀얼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 와중에 듀얼 영상은 좋아요가 7천을 넘어가고 있네요.
근데 라사당 투수들 감기 감당 가능할.
사실상 내 2편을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사람들이 원하는 거 마법카드, 함정카드, 몬스터도 하나 있어. 그렇다면 나는 뭘 해야 되냐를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갑자기 궁금증이 하나 든 거예요. 무슨 궁금증이냐면은 영상을 보면은 알겠지만은 방금 변한 게 하나 있는데 깨달은 친구 있어요? LP? 아니. 유희왕은 턴이 지나갈 때마다 여기 숫자가 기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 궁금해진 거야. 과연 그렇다면 이게 최대 몇 턴까지 갈 수가 있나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카드의 숫자가 전부 오링이 나면은 끝이겠지? 만약에 오링이 나지 않은 덱을 가져왔다면은 무한으로 저글링 같은 그런 덱이 있다면은 과연 100턴까지 넘어갈까가 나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약간 명령 진사 무한동력 덱이지. 오늘 해볼 거는 듀얼 실험실. 이게 실험을 하려면은 준비물이 몇 가지가 필요해요. 준비물이 뭐냐면은 나랑 같은 덱을 돌리는 사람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서로 공격은 하지 않습니다. 서로 공격 안 해요. 그 다음에 내 턴을 마치도록 하겠다. 과연 몇 턴까지 갈까? 이제 곧 100턴째다. 현재 듀얼 50분째 하고 있다고요? <laughs> 잠깐만. 드로우! 나탈리아를 또다시 소환합니다. 내 차례 맞춰요. 현재 100턴 돼 있다! <laughs> 나탈리아 소환한다. 그리고 나탈리아 효과를 발동한다. 그리고 또다시 나탈리아를 가져온다. 그리고 턴을 마친다. 나탈리아를 가져온다. 그리고 패에서 나탈리아를 버린다. 나탈리아를 가져오고 나탈리아를 가져오고 나탈리아를 버린다. 좋았어. 그리고 나탈리아를 뽑는다. 한문 나탈리아. 야, 카드 다 털었다. 좋았어. 이제 유언의 가면의 효과를 발동한다. 유언의 카드는 또다시 내 덱으로 돌아가지. 유언의 카드로 계속 저글링을 돌릴 테다. 이제 턴은 500! 1000으로 갔을 때 어떻게 뜰까가 너무 궁금하다. 자, 일단은 또다시 드로우하고서 999턴을 1000턴으로 만든다. 私 턴 드로우 끝! 플러스 999가 뜨는구나. 지금부터 입으로 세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1000턴 됐고, 자, 지금 1001턴입니다. 마스터 듀얼 녀석들아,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을 생각을 못했구나. 999 플러스로 끝내버리다니. 1002턴! 똑바로 서라 마듀. WWW. 좋았어. 현재 턴은 1004턴! 신기록 기타! 나탈리아를 소환하고 battle phase 진행! 앞에 있는 몬스터 카드와 내 카드를 파괴하고 마무리한다! 파이널! 아, 재밌었다! 오늘의 듀얼 실험교실은 1000턴 이상이 넘어가면은 999 플러스로 된다. 캬차, 楽しかった지! 9, 5, 5, 아, 유, 구, 우, 저, 저, 아, 유, 유, 유.